어, 저희 아파트 정원에 나왔습니다. 이 아파트 입주 시에 심어진 동백인데요. 나무가 어, 한 삼 미터는 더 돼 보입니다. 그 한참 핸드폰이 올라갔는데도 어, 여기, 여기 밑에부터 핸드폰 올라가는데, 예, 그죠? 어, 어, 카메라에 와, 키가 안 보입니다. 어, 꽃이 너무 예쁘죠? 보세요. 꽃술도 있고 활짝 피고, 여기는 들핀 모습인데 카네이션 같이 생겼습니다. 만개되기 전의 모습, 만개할 때의 모습, 그리고 활짝 핀 모습입니다. 어, 부산의 동백, 어, 이렇게 예쁜 게 천지 빽깔인데 제주도에 가서 아, 혹겹 동백만 실컷 구경하고 왔잖아요. 겨울에 꽃이 안 예쁘더라고요. 작고 동백꽃이 작고 어, 겹꽃이 있긴 한데 핑크색이 많았고요. 혹겹 많았고요. 어, 이름도 모르는 동백꽃이 많았는데 부산에 이렇게 예쁜 동백꽃, 장미꽃처럼 카네이션 꽃처럼 예쁜 멋진 동백입니다. 새소리와 함께 듣는 정원, 아파트 정원 모습입니다. 어, 어떻게 보여드려야 할지 가만히 들어보세요. 저희 정원에 함께 살고 있는 새소리입니다. 텃새 소리입니다. 힐링되죠? 이, 이 꽃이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확대, 확대. 어, 활짝 핀 꽃보다는 피려고 할 때 예쁜 것 같습니다. 동백꽃. 이거 조금 더 핀 모습 이고요. 이거 음, 피려고 하는 이 모습 예쁘죠? 최고입니다. 들어보세요. 새소리.